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어제 이어 모압의 심판에 대한 연속으로 그들의 교만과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를 그들의 고통과 함께 묘사를 해주는데요. 먼저 모압으로 취하게 하라 말씀하신데 이는 술에 취한 사람처럼 모압이 방향을 잃고 혼란스러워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들에 대한 그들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그들이 자만함과 교만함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술 취한 사람처럼 혼란스럽고 무기력한 상태에 빠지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들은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라는 말씀은 자신들이 자랑하던 아름다운 도시는 점령당하고 모두 무너질 것이니 바위같이 안전한 곳에 숨으라는 말이며 비둘기가 안전한 곳을 참아, 찾아 숨는 것처럼 다가올 심판을 피해 숨으라는 말씀이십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며 너희들은 도망다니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사랑했었던 그 모든 도시들은 무너지게 될 것이고 너희들은 도망가야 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들의 교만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권자라는 말씀은 그 말씀하신 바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실행하실 것이니 그 사실을 받아들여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 또한 반드시 이루어지듯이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 또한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죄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주권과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내 어떤 생각과 판단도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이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진 명철이나 힘을 의지하여 교만함에 빠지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서 내 모든 삶 속에서 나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은혜를 베풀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 하나님과 더욱더 깊어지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세워지며 내 모든 삶을 하나님으로 채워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